또 이제 오브를 지배했을 때는 또 이제 빠른 궁극기 순환을 통해 가지고 스노우볼 좀 굴려보겠다라는 게 무야호의 계산이네요.
네. 아, 치밥의 사이퍼 선택이 됐습니다.
네, 확실히 뭐 무야호가 나온 꺼낸 조합 같은 경우는 뭐 북미나 해외에서도 여타가 많이 나오는 조합이고 바인드에서는 해외 같은 경우는 제트보다 오히려 레이즈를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음. 또 첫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어, 근데 무야호의 위치 자체가 이제 빠르게 러쉬를 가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요. 담원기아 같은 경우는 유황구성상 어?
와, 도는 것도 체크 잘했죠.
어, 네. 자, 욕탕 쪽에서도 전진. 램프 쪽 대기 중인데요.
아, 이게 소이탄 때문에
소이탄 들어갑니다. 소이탄 들어갔어요.
버즈?
불바다예요 여기.
네.
와.
어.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숫자 싸움, 화력 싸움 다 되진 않습니다.
네.
있어요. 아,
아, 램프 쪽에 이미 대기 중.
이게 지금 어쩔 수가 없는 게 사이버 감옥 두 개에다가 공중 연막이 세 개 깔리니까 이건 뭐, 뭐, 뭐 보여야 뭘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렇죠.
싸우죠.
네.
예.
어, 그래도 한 방 맞췄고요. 그래도 상계, 상대 총기 둘을 떨고는 담원기아.
버키.
오!
오, 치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이 대 일입니다. 램프로 다시 들어오는데요. 들어오다가 잡혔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지켰죠.
아, 이거는
와, 카메라 때문에 이게 되네요.
아하! 네.
아.
자, 엘보 쪽에 치밥 선수가 대기 중이고요. 사이버 감옥.
역습 사운드 듣자마자 접었는데, 오!
어, 쉽게 하나 잡았어요.
오, 들어와서 잡았어요.
자, 근데 엘보가 버텨야 됩니다. 살아야 돼요, 이건.
네. 엘보 쪽 치밥. 텍스처가 미리 잡혔습니다.
와, 근데 유진!
어, 유진 선수가 다 했어요, 이거 사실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유진.
와, 유진 뭡니까, 이거?
이거 치밥 선수는 사실상 해준 게 없거든요.
인트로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아, 설치도 안 돼가지고.
아군이 한 명
와, 근데
오, 인트로.
남았습니다.
인트로 에임.
치밥?
커브볼!
아, 당했어요. 오,
치밥!
야호!
치밥!
치밥은 그래도 피지컬이 된다.
야.
되면 못 나와요.
엘보 가린 상태에서 접근 중.
이십 초 동안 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오히려 전진하나요? 사이버가 뭐 하나 더 심어줍니다. 더 물러서란 얘기죠.
네. 심리전이죠?
자, 사냥꾼의 분노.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 대 이입니다. 하나가 설치 중.
결국 유진이,
스파이크 설치.
감옥 안에 있고요.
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아냅니다. 치밥!
와, 근데 버즈가 또 유진을 잡아가지고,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연속해서 두 개 라운드 지켜냅니다.
치밥!
어, 네.
어, 양각 다 주었어요, 지금?
데미지 아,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이런 커브볼!
커브볼 들어오죠? 아, 와, 목욕, 목욕탕 일진.
아, 역시 목욕탕의 제왕 두 명. <laughs> 예, 목욕탕의 진짜 목욕탕 일진이죠, 이 조합이.
맞습니다.
와.
자, 그리고 데미 장식.
와, 잡았어요.
와, 들어왔습니다.
그 와중에 유진 잡고 갔어요.
스파이크 설치.
자, 스파이크 설치됐습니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저 플레이 때문에 설치 사운드를 듣고도 데미 장식으로 못 잘랐죠.
그렇죠.
예, 한 번 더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아예 나가 있어요.
아, 네.
지금 알고 있어요.
롱까지 빠져나가 있었습니다.
자, 피해망상까지 뺐고요.
엘보 쪽에 버즈
발소리 들었죠?
나오나요? 아, 이번에 아, 버즈가 둘 다 정리해줬습니다.
시크릿! 와, 버즈.
녹지 않는 한. 어, 소바?
네. 설치.
동거 몰라요, 이거?
네, 이거 치밥 선수가
윈도우 쪽으로 돌거든요.
몰라요, 몰라요. 지금
네.
네.
놓쳤어요, 이거.
자, 엘보 쪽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 인트로 대기 중. 인트로 하나씩 교환.
자, 교환됐고 문제는 테넥스다.
이쪽 나오면 쪽을 정찰한다.
엘보 나올 때. 어?
어, 이러면 치밥
아, 이건 좀
타이밍이 맞질 않았어요.
선수가 쐈죠?
어, 근데 치밥도 돌았어요.
뒤에 있는 거 걸렸어요.
치밥도 돌았어요.
아.
치밥도.
치밥 잡았고요.
자, 월 샷 가능할까요?
오, 이거를 반해체.
아, 테넥스가 치밥 잡아냅니다.
한 명 남았.
텍스처.
자, 이거 어쩔 수 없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지금
와.
오, 절야광.
와! 이거 두 점짜리 라운드라.
자, 이거 시크릿 선수가 스파이크 들고 날아왔어요.
자, 가려주는데요. 미리 나왔어요. 빠르게 설치 중. 해리와 시크릿 교환.
아, 근데 너무 불안하게 나오긴 하네요.
네.
아, 텍스처 선수가
아, 텍스처 잡혔어요.
예, 너무 불안하게 나와요.
네.
인트로, 인트로!
오, 인트로.
아, 지금 왼쪽과 오른쪽 에임 서칭 미쳤었죠? 자,
자, 브림스톤 위치는 아는데 시간이
예, 설치 사운드 들으면 나올 거예요.
음, 네.
그걸 아니까 잡으려고 먼저 한 명을 줄이려고 한 건데 안 싸워주죠.
급하지 않죠? 네.
예, 시간 없어요.
설치 안 한 거 봤어요.
자, 나오나요, 오히려? 자, 총기, 총기, 총기! 아, 서로 교환.
아.
스로 들어오는데 해리 대기 중. 데미 장식. 램프 가려주고.
오, 잡았어요, 그래도.
오, 해리가 시크릿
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궤돌격
예, 할 거 다 했고 궤돌격.
되돌려 들어가죠.
빠지면 자, 순간이동 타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트로 선수.
자, A쪽.
아, 이거 시간 끌리면 결국
네.
아, 사냥꾼의 분노까지.
이게 예,
아, 맞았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궤돌격은 당연히 안 맞을 줄 알았고, 예,
자, 설치를 봐줘야 되는데, 아.
시간이 없습니다.
궁극기 선물 세트였습니다.
자, 다시 설치.
안 돼요. 아, 기본적으로 무야호의 어떤 엔트리들의 파괴력이 지금 오늘 너무 좋아요.
아, 맞습니다. 인트로와 버즈 오늘 대단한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요. 인트로 얘기하자마자 잡혔습니다.
네, 이게 보시면 사실상 이게 일 대일 교전이거든요.
어,
어, 버즈?
오, 아우, 진짜 이거는
버즈!
되는 날이죠?
네.
예, 진짜 지난번에 버즈가 아니 왜 일 세트는 맨날 이렇게 로그인이 늦냐 이런 얘기 해드렸는데 오늘 뭐 일 경기부터 장난 없습니다.
네.
자, 유진이 설치하고 있습니다. A 사이트 설치. 헤븐 쪽에 소바 접근 중이고요.
네, 아마 화살풀 돌아오면 아우 그냥
와, 버즈.
와, 버즈.
아 이거 에이스 가나요?
네. 램프 쪽 다시
에이스 가나요?
에이스, 어우.
유진.
어우, 유진 에이스 방지위원회에 나왔네요.
에이스는 막았습니다. 정찰 중. 하지만 숫자 싸움이 안 됩니다. 삼 대 일이고요. 결국 잡힙니다.
십이 대 육에서 매치 포인트 결국 무야호가 이번 라운드까지 가져가면서 첫 번째 세트 바인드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야, 이게 뭐 질 수는 있습니다만 이게 두 팀의 대결인 것 치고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진 선수의 활약이 있긴 했었지만 어, 여섯 라운드까지밖에 가져오지 못했던 담원기아입니다.
네. 그래도 뭐 유진이 늦게 합류해서 세 명을 잡아내고 이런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아, 분위기가 만들어졌던 건 맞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조합도 그랬고 무야호가 가져가는 바인드의 이해가 확실히 높았어요.
음, 서의 요원 선택 확인해 보시죠.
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이 얘기를 지난번 경기 때도 했어.
오, 네.
그냥 치밥이 그냥 레이나 하는 게 낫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설프게 지금 막 그 대회 신의에서의 어떤 조합을 맞추는 것보다는 을 보여줬던 무야호의 그 소위 말하는 미드와 B main 전진 이 완성도가 정말 기가 막혔거든요.
네. 자, 여기 둘이 대기 중이거든요.
오, 이거
아,
와, 잘 뺐어요.
위험했어요.
네.
그리고 많이 긁었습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좀 촉박하죠.
자, 이러면은 네, 시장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 정말 나노스웜의 변수.
백업 느려지고 나노스웜
네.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파요, 아파요.
캐리 데미지
자, 이러면 변수예요.
마이크 다운.
들어가요. 어, 에이치피 많이 줄었거든요.
야, 이거 오히려 생각이 많았던 게 기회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아,
아,
와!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게 진짜 거기서 진짜 테넥스의 반응 때문에 시간이 더 끌리면서 뛸 수밖에 없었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해리 사 킬.
와, 아, 해리.
대략 눈치를 챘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자, A 쪽으로 다 접근합니다.
너 순풍 있어요?
아, 둘
와,
또
끊었고요. 버즈!
버즈!
순풍! 그렇죠!
어!
양각!
버즈!
버즈!
에이스 가나요?
에이스!
퍼포먼스!
에이스!
와이파이인데요.
아!
아!
와! 기가 막힌 퍼포먼스.
준 에이스였습니다.
와.
에이.
드론 아직 안 쓰고 있고요. 이제 갑니다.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일자로 뛰다가 섬광 맞으면
이제 가요.
자, 균열 제대로 맞고요.
네.
섬광 봐야 돼요, 섬광. 섬광
아파요.
나노스웜. 어, 그렇죠.
맞았죠? 섬광 맞았어요, 지금 이선.
자, 해리를 잡긴 했습니다만 시크릿이 먼저 잡혔고요. 어, 치밥.
와, 그래도 에임, 그래도 에임.
치밥!
네.
하나 더?
어, 치밥.
와, 치밥.
여기서 보여주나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와,
와, 에임으로 꼭.
버즈?
에임으로 뚫었어요.
네.
그 문을 닫으면 또 봉쇄를 또 막기 좀 애매해서.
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문 닫으면 숏을 이거 봉쇄 어떡합니까,
네.
네.
이거. 봉쇄 깔겠죠?
자, 설치됐죠?
자, 밀러 가겠죠?
되었습니다.
아, 바로 봉쇄 활용.
아, 봉쇄 붙여야 돼요, 이거.
그 와중에 네, 치밥
일단 봉쇄는
들어가서.
잡혔고요.
부셨어요.
해리를 잡긴 잡았어요. 아, 헬리 삭제.
근데 저기를, 그러니까 나무 쪽을 강제로 두 명이 열면 결국 헤븐이 열리고 그리고
네.
그 뒤쪽도 열리고.
메인이 열려요.
완벽한데요, 무야호.
잘해요, 진짜.
네.
자, 이거 담원기아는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음, 네. 원대분의 텍스처.
자, 칼폭 들어왔어요. 어, 이번에 칼폭 빗나갔고.
아, 이번에 살짝 미스. 어, 그래도 눈
아, 어, 근데 눈
오, 네.
멀었어요.
멀었어요.
눈 멀었어요.
자, 둘 데려왔습니다. 이거 아하,
가나?
와,
와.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라운드라고 해주셨는데
어, 진짜 A 사이트에서 가나.
전반전 스코어 구 대 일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거 전진 쳐요?
네, 버즈 나와요.
드디어 나왔죠?
아, 이거 보세요.
아.
와!
잊을만 하면 나온다니까요.
이러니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
아, 이러니까 이러니까 하이미드를 보는 거죠.
그렇죠.
네.
열 번의 라운드를 긴장을 하다가 열한 번째 나와버리니까 당할 수밖에 없죠.
야, 진짜 예, 무야호 완성도 기가 막힙니다.
아, 수비를 공격처럼 합니다. 자, 나노섬 벤 다이어그램이 그려지고요. 진인강타로 지워줍니다. 아, A 사이트에서 가나
아.
아, 이거는
선수는 완벽합니다.
그렇죠.
그냥 무야호는 만나면 여기 잘 나야겠네요, 밴을.
네. 아, 초조해질 수밖에 없는
적군이 한 명
네.
담원기아 버즈가 치밥 잡아냅니다.
남았습니다.
아니, 그 유정선 코치가 <laughs> 채팅창에 있는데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아, 베어클로 때도 자기였다고.
음, 네.
예.
아니, 그게 그때 없었던 없었다는 게 아니라 그때보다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드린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네. 업그레이드 됐다.
어, 갑자기 본인 등판할 줄이야. <laughs> 예.
근데 어, 버즈 잡혔어요?
오?
야.
점 준 거는 너무 크지만 그래도 십 대 이로 마무리해야 됩니다.
네.
담원기아.
자, 데미 장식. 와, 해리.
아, 해리.
해리가 켈리 잘랐습니다.
자, 이번에 해리 선수 공격적으로 할 거거든요.
스파이크가
이 킬을
음.
설치되었습니다.
하게 되면은 봉쇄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일단 뒤로 도는 선수는 없습니다.
저기다. 와.
지워주고 가요.
깔끔하게 체크.
자, 해리가 다시 뒤쪽으로 돌고 있는 와중에 문은 아직 닫혀 있거든요.
네, 이게 연막이 없기 때문에 메인까지는 갈 수 없어서 순간적인 플레이가 제일 중요한데요, 텍스처 선수.
네. 자, 뒤 도는 것만 확인해주고 헤븐 쪽에서 셋이 등장합니다. 자, 테넥서 치밥 교환.
텍스처?
유진 잡혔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는 뭐 가져오겠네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네.
해리!
아, 해리가 모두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네, 그래도 안 됩니다.
죽는 거 아니야?
안
시간이
시간이 안
됩니다.
안 되죠.
되죠.
자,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 담원기아 가져가면서 십 대 이가 됐습니다. 자, 이번 A 쪽이에요.
웬만해서는.
그 무야호가 저번에 나왔던 거죠. 속공이죠.
네, 과감하게 들어가요.
유리하다 보니까
가둬두기만 하고요. 자, 이프로가 치밥 잡았습니다.
텍스처가 좋았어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언더헤븐.
오, 그래도 텍스처!
텍스처?
와, 보즈 백업!
텍스처가 해주고 있어요.
양각이에요.
네, 유진 위험한데요.
유진!
포탑, 포탑, 포탑!
아,
아,
야, 그 와중에 포탑으로 시선 끌고
네.
아, 텍스처가 해줄 수 있을까요? 월 샷도 맞았습니다. 텍스처. 나노섬 하나.
나눠서 때 못 들어갑니다.
아, 시간 끌리고 있어요. 어, 내부 쪽.
와,
와.
아, 버즈!
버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그래도 치밥과 시크릿.
오, 그래도? 자, 텍스처 선수 위치를 알 수 있나요?
네.
확인했죠?
어, 브리핑!
아, 자, 반응이 느렸어요.
어,
반응이
오, 네.
브리핑!
느렸어요.
아니, 브리핑이 늦었어요!
테넥스. 네.
시간 됩니다. 잡으면 시간 됩니다.
아, 잡아냅니다.
어.
어, 이거 시간 좀 애매할 것 같은데요?
시간 안 돼, 안 될 것.
이거 애매할 것 같은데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좀 늦었어요.
십일 대 사에서
아,
아, 진짜.
아하, 클러치.
여기서 치밥이 끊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네, 이거
네.
프리핑도 늦으면 헤븐 쪽 지우고 당연히 들어갈 건데, 그렇죠. 들어갈 건데 체크!
들어가죠.
오딘이 궁으로 체크?
저.
어?
아!
오!
이거 못 봤어요?
텍스처!
네.
자, 배터리 라인 체크됐고요.
아, 이거 약간
자, 이러면 다시 한번 꼬이죠.
이거 약간
무야호.
네.
뒤에 있는 텍스처를 못
십 초 남았습니다.
네.
봤어요.
야.
아, 켈리.
떼급이죠, 또 한 번.
네. 그렇죠.
이거는 승부수 던진 거거든요.
아, 빗나갔어요.
아,
오, 봤어요. 일단 한번 맞았고요.
또 올라왔고요.
총 바꾸고.
보트!
와, 버즈!
오, 유진 잡았어요.
우와!
유진
그리고
눈 멀었어요.
잡았어요.
눈 멀었어요.
섬광!
시크릿.
자, 시크릿 버즈를 잡긴 했는데 가나가 들어와서
와, 진짜 가나의 섬광 타이밍 진짜 기가 막히네요.
자, 켈리, 켈리. 켈리 잡혔고요.
아하.
와.
끝났어요.
야, 다섯 개의 라운드를 연속해서 가져왔지만 뭐 그쯤이야 하는 듯한 느낌으로 마지막 라운드를 가져가는 무야호입니다.
공격팀 승리.
두 번째 세트도 십삼 대 구 승리를 거뒀는데요. 버즈와 해리가 어, 이십일 킬, 십칠 킬을 기록했고
네. 그러니까 밀리는 경기를 텍스처가 중간에, 그러니까 후반부에 안 해줬으면요, 아마 좀 일찍 끝났을 가능성도 있는 경기였는데.
그렇죠.